아, 제가 모처럼 공장에 와서 물건 만드는 건데 여기는 경계석 종류 만드는 거예요. 어, 얼만큼 힘들게 만들어지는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돌이 원석이라고 합니다. 원석을 먼저 잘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원석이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면, 이런 원석이 산에서 내려오면 지금 잠깐 이제 이렇게 요런 데서 십오 센티미터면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면 이십 센티미터 여기가 이렇게 켜요. 이 과정이 따지라고 합니다. 이거를 큰 기계라고 해서 요거를 기계에 맞게 십오 센티미터다 그러면 잘라요. 이건 원석이 오는 거고, 중국 공장들은 대부분에 이렇습니다. 그리고 큰 공장으로 가면 원가가 비싸서 하기가 힘든데 요거 갖다가 이렇게 원석을 올리죠. 이렇게 보면 폭, 음, 이쪽 보면 이렇게 이게 이제 뭐 이십오 센티미터다 그러면 이렇게 자릅니다. 그렇게 해서 요게 이제 잘라지고 나면 이걸 갖다 폭을 잘라요. 이제 폭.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우리가 화단 경계석 있잖아요. 파이어 피트 여기서 만들거든요. 그거 만드는 거 잠깐 검수하러 왔다가 그렇게 되면 저기서 원석을 절단을 해요. 그렇게 하고 나면 소리가 시끄러워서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그렇게 하고 나면 소리가 시끄러워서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가 저렇게 곡선을 만드는 거예요. 저기 보면은 이렇게 라운드를 이렇게 만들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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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기계가 그 곡선을 만드는 기계예요. 시끄럽지요. 그래서 저기선 기계가 이렇게 하면 저게 끝이 아니고 손으로 또 가공을 해야 됩니다. 대충 이렇게 대충의 형태를 갖춰놓고 나서 그 다음에 그라인딩으로 다시 가공을 해요. 그러면 이게 돌 제품이 만들어지기까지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여기 보시면 그라인딩으로 회원님들이 물건을 받을 때는 쉽게 받으시는데 실제로 물건이 나오기까지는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여기 보시면 저렇게 하나하나 하면서 아까 라운드 쳐놓은 데 가공하고 이런 데 같이 이렇게 홈 있으면 홈 가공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제품이 조금씩 완성되는 거예요. 어, 우리는 여기서 파이어 피트라는 거랑 백에 백 있잖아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짜리 경계석을 만드는데 오면서 한번 설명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거 만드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당연히 판재 이런 것도 만들고요. 이렇게 이게 곡선입니다. 이렇게 라운드가 좀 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제 그라인딩으로, 그라인딩으로 또 다 갈아내야 돼요, 여기를. 그렇게 해서 제품이 하나씩 완성돼 나가는 거거든요. 이게 <laughs> 그렇게 해서 보면 <laughs> 이게 이제 와, 많지요, 과정이. 이게 이제 저희가 가지고 갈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판재 사각으로 된 거 절단을 하고, 요게 <laughs> 육이라고 써져 있잖아. 이건 육아를 하는 겁니다. 돌렸을 때 육 미터 나온다고 그래서 육아를 해요. 그렇게 해서 표기를 해놔야 이제 물건이 되기 때문에 크지요. 그냥 조그만 데서 만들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기계 옆으로 가면 너무 시끄러워 가지고 이 그래서 이제 이런 제품들이 만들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면 Made in China라고 마크, 여기 원산지 표기를 하고, 여기 다 원산지 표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원산지 표기를 하고 이제 컨테이너에 실어서 한국에 가는 겁니다. 여기 공장에 왔다가, 아, 이것들은 원래 내수 품목이에요. 중국 품목이고 한국에 가는 건 이렇게 다 원산지가 써져 있습니다. 예, 여기 공장 검수에 잠깐 왔다가 물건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한번 설명드리고 싶어서 했고요. 그냥, 그냥, 아, 이 천연자재가 뭐 물건 찍듯이 벽돌 찍듯이 찍는 게 아니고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지는구나, 요걸 한번 설명드리고 싶어서 큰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아, 이런 과정들로 인해서 만들어져서 뭐 회원님들 주위에 화단에도 쓰이고 뭐 나무 주위에도 쓰이고 바닥 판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판재잖아요. 이렇게 판재, 어, 바닥 데크에 까는 돌로도 쓰이고 이러는구나 한번 설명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잡아봤습니다. 저는 천연자재는요 이렇게 하고도 싸요. 또 한국에는 정말 천연자재는 굉장히 힘들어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는 천연자재를 쓸 수 있는 진짜 너무 좋은 기회예요. 어떻게 보면. 잠깐 검수 왔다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